안녕하십니까, 펀펀입니다.
안녕하세요, 디지 유코치입니다. 포수 기본기, 이루 송구할 때 기본기 동작을 오늘 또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네. 보통 사회인 야구 보면요, 일단 투수에서 절반을 뺏기긴 해요. 근데 투수들도 요즘 많이 신경을 쓰거든요.
그쵸? 맞습니다.
신경 많이 써요. 어떻게든 킥모션 빨리 해가지고 그 자세 안 뺏기려고 하는데, 그 다음에 포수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가 또 다르지 않습니까? 포수가 뭐 공도 잘 못 빼갖고 <laughs> 그런 경우 많지 않습니까?
사회인의 포수는 엄청 고생이 많은 자리.
네.
그걸 잘하기 위해서 제가 하나 팁을 드리겠습니다.
네. 하나 보시죠.
자, 저희가 저번에 세 손가락 쓰는 연습 많이 하셨죠? 다들 많이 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 다음 건데, 실수를 많이 하시게 되는 게 공을 잡고 다음 플레이에서 공을 많이 이쪽에서 놓치세요. 그 이유는 뭐냐면은 포수는 첫 번째 역할이 잡는 게 포수 역할입니다. 잡고 다음 플레이 하셔야 되는데 대부분 사인 같은 경우에는 던질 생각으로 공이 만약에 날라오면은 사인들은 여기서 많이 놓치세요.
아, 어,
던질라 할 때. 한 제가 본 것만 해도 한 육십, 칠십 퍼센트는 되는 것 같아요. 자, 포수의 첫 번째 목표는 잡고 다음 플레이.
오케이.
자, 공을 잡으신 다음에 잡으신 다음에 어떻게 되냐? 다음에 제일 중요한데 첫발 스타트예요. 뛴다 생각해서 이 자세가 있으면 안 좋은 점. 포수가 놓치면 무조건 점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 루 주자도 포수가 놓치면 삼 루까지도 뛸 수 있거든요. 그러면 팀에 되게 마이너스예요. 그렇죠? 포수는 집을 지키는 사람이에요. 맞죠? 홈베이스를 지키기 때문에 집을 지켜야 되는데 집이 이렇게 되면 집이 무방비가 돼버리기 때문에 딴 데는 어떻게 막으실 거예요?
블로킹도 해야 되는데.
음, 블로킹, 이 자세 블로킹 어떻게 해요? 저기 보고 하셔야 되는데. 블로킹 <laughs> 공에 던지시는데 이렇게 하면 절대 불가능합니다. 회전력만 잘 주시면은 강한 공이 가기 때문에 더 도루 잡을 수 있거든요. 빠른 것도 중요하지만 바른 자세가 더 빠르다는 사실 알고 계십시오.
아까, 아까 우리 유동 코치님이 말하신 첫 번째 포수의 일 원칙이 잘 잡는 거지 않습니까?
공 잡는 거예요. 살짝만. 진짜 한 반보? 반보만 앞으로 나와주신다 생각하시고 하시면 돼요. 왜냐면 투수가 어디 던질지 모르기 때문에 대처를 해야 되잖아요. 준비도 하는 거 앞으로 던질 수 있게 만드는 자세거든요. 포수도 가만히 앉아있다 해서 반동이 안 주는 게 아니에요. 그 반동을 주기 위해서는 첫발 스타트. 자, 잡고 잘 보세요. 오른발이 내 다리 사이. 오른발이 내 사이, 다리 사이로 들어가는 거예요. 오른발이 많이 나가실 필요도 없어요. 홈베이스를 안 밟기 위해서 많이 나가시다 보면은 나가면서도 중심이 많이 이동하기 때문에 악송구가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항상 저희가 포수 앉은 거리는 한 이 정도 타자에 안 걸리는 거리이기 때문에 오른만 살짝 나가셔도 홈베이스는 잘 걸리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네. 프로 선수들도 보면 홈베이스 밟고 던지시는 포수들도 많아요. 왜냐? 포수는 급하기 때문에 이 베이스를 피해서 던질 수 있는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자, 앞발만 잘 찍어주시면은 안 밀립니다. 자, 일 번 잡고 오른발. 자, 일 번 잡고 오른발. 잡고 빼면서 오른발. 자, 다시 일 번 잡고 빼면서 오른발. 자, 이 번. 두 번째는, 자, 다리가 나왔으면 이제 던지는 자세를 만들어야겠죠. 자, 잡고 오른발 나간 상태에서 그대로 앞으로. 자, 다시 조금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자, 이 상태가 됐을 때 이제는 중심이 나가는 게 아니라 뒤에 가지고 계셔야 돼요. 자, 다시. 자, 잡고, 잡고 일 번, 이 번. 자, 삼 번은 그 다음 어떻게 돼서? 회전. 그러면 보호 동작이 끝나거든요. 자, 그리고 뺄 때 잡으셨으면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글러브 뒤에 미트를 많이 손을 대고 있거든요. 근데 사인 같은 경우에는 이 자세에서 또 다치시는 분 많아요. 왜냐면은 파울볼이나 파울 치거나 해갖고 손에 맞으시는 분도 많거든요. 자, 오른손을 캐차 미트 뒤에 둘 때는 약간 주먹을 쥐고 계신다 생각하셔야 돼요. 주먹 쥐고 맞아도 덜 다치거든요. 근데 항상 다치시면 분 피고 있다가 다치세요.
아.
포수 미트 뒤에서는 항상 약간 주먹, 가볍게 오. 주먹을 쥐고 계시다가, 자, 이렇게 쓰시면 안 됩니다. 연습할 때는 뭐 빼기 위해 연습을 한다고 생각해서 피고 하시는데 시합장에서는 피면은 정말 크게 사고 나요.
네.
그렇죠? 그리고 뭐 뒤에 있다가 들어오셔도 괜찮아요. 뒤에 있다가 들어오셔도 괜찮은데, 근데 그만큼 스피드가 느려지기 때문에 빨리 빼려면 글러브에 가까이 있는 게 좋긴 좋거든요. 근데 사인 같은 경우에는 좀 위험하기 때문에
어.
주먹 쥐고 있으면 덜 다칩니다. 펴면 다 빠지지만 이렇게 하면 덜 빠집니다. <laughs> 자, 보세요. 주먹을 쥐고 뒤에 상태 가볍게 있는 상태에서 연결하면 바로 빼, 바로 들어갑니다.
어.
꽉 쥐고 있으면 공 뺄 때도 힘들어요. 그래서 가볍게 그냥 사람이 힘이 들어가면 나도 모르게 팍 쥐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가볍게 있으셔도 돼요. 가볍게 있으시다가 잡으면 바로 들어가는 거예요.
와. 어, 장난 아니다. 어떻게 제가 한번 잡아봐도 됩니까, 이거?
아, 한번 해보시겠어요?
예.
완전 앉은 상태에서 더 앉아야죠. 다리 더 벌리고.
와, 포수가 앉는 거 자체가 힘드네.
그렇죠. 또 앉고. 골반.
아, 고...
앉으신 거예요? 의자에 앉으신 것 같은데?
이게 다 앉은 겁니다.
뒤꿈치 들고. 뒤꿈치 들고.
지금 지금 앉아.
아!
<laughs>
<laughs> 그러면 제가 약간 폼에 앉는 게 안 되니까 하프 자세로 할게요. 연습할 때는 하프로 하셔도 돼요. 골반이 안 좋으신 분들은.
예.
자, 하프 자세가 뭐냐면 완전 안 앉고 한 이 정도. 자, 이 정도에서 똑같이 하나, 둘, 셋.
아.
오케이?
야, 하프 자세.
음.
아, 이거 좋네. 이거는 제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프 자세.
그렇죠. 자, 하나, 둘, 던지고. 오케이, good.
오, 나 포수 해도 될 것 같은데?
그리고 포수 같은 경우는 팔 필 그게 없어요. 포수는 바로 들어. 그렇죠.
아, 포수는 이게 아니랍니다. 이거. 자, 이거 아까 배웠던 이거 뒤에 손 놓고
약간 주먹 쥐고.
약간 주먹 쥐고.
자, 하나, 둘, 셋.
오, 오, 확실히 빨라요.
오케이.
음. 이거보다 확실히 빨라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십시오.
하나, 둘, 셋. 오, nice.
오, 이거 좋은데요? 이거 살짝 쥐고 있는 거. 자, 라스트.
Last. 힘들죠?
다리 힘 다 풀렸습니다. 지금 다리 막 땡기고 있습니다. <laughs> 진짜 땡긴다.
어. 하나, 둘, 셋.
오, 좋아, 좋아, 좋아.
이거 한번 보여줄까요? 포수 앉아지는 거. 골반이 포수는 어렸을 때부터 얼마나 유연하면, 자, 무릎을 꿇었을 때 엉덩이 몇 분 닿으세요, 이게? 앉았을 때.
안 닿죠?
뭐 남자는 보통 안 닿잖아요.
예.
근데 이런 정도로 유연해야 돼요.
헐!
이 정도로.
헐! 네. 와.
이건 나이 먹어도 이게 한번 찌해놓으니까 계속 되더라고요.
살이 쪄도 되는 그런 거죠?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사이랑 거의 무한한 것 같은데요.
<laughs>
고문이다. 이 뒤꿈치, 뒤꿈치 발 피고, 발목 돌리고.
와. 발을 펴야 돼?
응, 이렇게 하고 이제 더 잘 앉아.
와.
그렇죠.
안 앉아집니다. 잠깐! <laughs> 여러분, 그 포수의 일원칙은 공을 잘 잡는 겁니다. 잘 잡고, 잘 맞고, 공 빠뜨리지 않, 않는 게 가장 일원칙이니까 자세는 항상 바른 자세로 앉아 있고, 그 다음에 주자를 잡을 때 탁! <laughs> 아시죠? <laughs> 그 자세로 하면 정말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아까 그 포수 미트 뒤에 오른손을 살짝 주먹을 쥐고 숨기고 있는 거, 아,
부상 방지, 네, 부상 방지를 위한
그거 상당히 괜찮네요. 제가 막상 해보니까 뒤에 있는 것보다 엄청 빨라요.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에도 꿀팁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겠습니다. 그 유동근 코치님 여기 레슨장도 많이들 좀 찾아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네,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저희는, 저희는 또 다음번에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기회 되면 또 삼 탄 준비해 보겠습니다.
네.